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급등전 시그널만 공략하는 수급헌터입니다. 자, 오늘 삼월 삼십일 이제 금요일, 오늘 삼월 마감하는 날이고요. 오후 한 시 오십오 분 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넥슨게임즈. 자, 넥슨게임즈라는 종목이고요. 자, 어제 어, 제가 일 거래일 전에 어, 전날에 분명히 어, 이 넥슨게임즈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 어, 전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분명히. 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시장에서 현재 너무 어, 과열되어 있는 섹터 종목군들이 현재로서는 지금 시장에서 너무 많은 수급을 흡수를 하고 있고, 그 종목군들이 이제 한 차례 어, 시세 조정이 나오거나 아니면 이제 물량을 한번 소화하는 시점이 생겼을 때는 새로운 섹터, 즉 개별적인 섹터 차트가 완성되어 있는 종목들, 자, 그런 종목군들로 수급이 쏠릴 수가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자, 그 중에 한 종목이 바로 넥슨게임즈였다. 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 넥슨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이 차트의 흐름 자체가 한 차례 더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그림을 만들어 줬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 이차전지 섹터들의 수급이 조금 빠지게 되면은 분명히 슈팅이 나온다. 어, 일단 이렇게 예측을 하고 전 거래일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제가 올려드린 출발 상한가 여행 채널에 여기 저 일 일 전, 자, 여기 보이시죠? 이쪽입니다. 일 일 전에 분명히 넥슨게임즈라는 종목 분석 영상을 올리면서 자, 이차전지 열기가 식으면은 여기로 돈이 몰린다. 자, 이런 주제로 제가 어, 십일 분 동안 계속적으로 강조드렸습니다. 자, 물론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시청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관심권에 두셨을 거고요. 그리고 이 영상을 시청한 한 것뿐만이 아니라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네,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이 번을 남겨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시장에서 조금 쉬어주는 자리가 나오는 종목, 그리고 특정적인 이제 우량 섹터들이 한번 수급이 빠질 때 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에 대한 후보 명단들을 제가 리스트를 딱 뽑아서 어, 정리를 해가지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어떤 분들한테요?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에 숫자 이 번을 남겨주신 분들한테 저희 이제 어, 상한가 여행 애청자 그리고 시청자분들한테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만 눌러주면은 제가 이 내용들을 그냥 어, 바로 공유를 해드렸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 넥슨게임즈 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사월 달에 뭐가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네, 사월에 자, 암학회 바이오 섹터들의 일정이 지금 현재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암학회 관련 참가 기업 수혜주들을 지금부터 한 번 더 매집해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기기 때문에 지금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어, 지금 이 내용들 참고하셔서 숫자 이 번을 남겨가지고 사월 암학회 이벤트 관련 종목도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이어서 이 넥슨게임즈가 어 제가 어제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었던 이유, 그리고 이차전지 수급이 빠지면은 주목받을 수밖에 없었을 거라고 생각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제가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지금 시점에서 과연 매수를 해야 될지, 그리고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에 대한 그런 궁금증도 한번 조금 해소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넥슨게임즈가 올라간 배경에 있어서는 현재 마찬가지로 이차전지와 시장의 중심주 섹터였던 반도체, 자, 이 반도체 섹터들의 차익 실현 매물들로 인해 가지고 거기에서 빠진 돈이, 자, 이 빠진 돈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다? 네, 차트적으로 충분히 쉽게 슈팅을 만들어줄 수 있는 종목군들로 현재 지금 돈이 흘러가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넥슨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차트 분석을 했었을 때, 자, 이 최저점부터 해가지고 점차 점차 이렇게 매집을 하는 흔적들이 보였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매집한 이후에 한번 주가를 끌어내렸습니다. 이렇게. 자, 끌어내리고 핵심적인 포인트는 이렇게 올리는 과정 속에서 이렇게 윗꼬리 음봉, 자, 이 윗꼬리 음봉을 만들었는데, 윗꼬리 음봉을 만들었다라는 것 자체가 보통은 일반적으로 차익 실현 그리고 추세의 하방을 가리키는 신호입니다. 근데 이 윗꼬리 음봉을 만들고 난 이후의 움직임을 살펴봤더니, 자, 여기서 다시 아랫꼬리를 달고 주가를 계속, 자, 이 위치를 계속 지킨다라는 거, 자, 자리를 지킨다라는 거를 확인했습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시장에서 충분히 시장 뭐 부각을 받기 힘든 자리였음에도 불구하고 윗꼬리 음봉을 만들면서도 계속적으로 이렇게 어, 중요한 자리들을 지켜준 모습으로 볼 때 충분히 시장에서 한 번 더 관심을 받을 수 있어 보였다. 어, 저는 일단 그렇게 판단을 했었던 거고요. 그리고 그런 와중에서도 자, 어제자 조금 차트를 확대해 보겠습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지지를 받고 있는 구간대가 바로 만 육천사백 원대입니다. 만 육천사백 원대. 자, 만 육천사백 원대가 지금 현재 이 넥슨게임즈의 중요한 지지 구간이었다. 자, 만 육천사백 원이 지지 구간이었다. 자, 이 지지 구간을 계속적으로 지켜주고 지켜주고 지켜주고, 그리고 심지어 어제는 또 지-, 지켜줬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더니 한번 빠지는 듯 하다가 갑작스럽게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종가까지 끝까지 지켜봐야지 확실히 이 종목이 안전하게 우상향을 그려나갈 수 있을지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최근에 만들어졌었던 이 고가의, 어, 종가 바로 만 팔천백 원, 이 만 팔천 원대 구간, 이 만 팔천 원대 구간 위에서 주가가 마감이 된다라고 하면요, 현재로서는 우상향을 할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자리로 진입을 한다입니다. 네, 한한령 해제 기대감, 그리고 현재 시장에서 새로운 신규 테마가 필요한 시점에서 주가가 이렇게 급하게 어, 갑작스럽게 조정을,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 시점에서는 이렇게 신규 테마주라든지 차트가 완성, 완성된 종목 쪽으로 수급이 흘러간다라는 거 꼭 유념해 주시길 바라고요. 지금 현재 넥슨게임즈를 지-, 뭐 진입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매수하시기보다 대략적으로 한 오후 두 시 삼십 분에서 두 시 오십 분경, 자, 이 시점이 이제 다음 거래일을 준비하는 차트가 만들어지는 시간입니다. 자, 그런 시간대, 어, 최근에 형성되었던 이 고가 위에 위치를 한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주가의 힘이 다음 주도 상승을 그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때 오히려 비중을 추가를 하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만약에, 어, 이 전일 고가 만 팔천, 전일 종가 만 팔천 구간대, 만 팔천 원 구간대, 이 만 팔천 원 구간대를까지 몰라 혹시라도 못 지켜준다, 못 지켜주고 흘러내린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중장기 이평선 이 삼백육십 선 근처인 만 칠천육백 원 부근에서, 자, 만 칠천육백 원 부근에서 한번 이렇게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때, 자, 지지를 한번 해주고, 네, 지지를 해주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때 따라 붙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현재 지금 시장에서는 이렇게 어느 정도 매물 흡수가 이루어져 있는 이렇게 매집봉이 있는 이런 종목들이 지금 이차전지 섹터들로 수급이 빠졌을 때 한 차례 더 시세가 나와줄 수 있는 그런 그림으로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현재로서는 삼월 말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차익 실현을 하고자 하는 욕구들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는 시점입니다. 감사보고서 제출을 마치고 이제는 본격적인 리스크가 해지가 됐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 어, 어떻게 보면은 거의 제외되고 있는 수순이기 때문에 삼월 말까지 최종적으로 차익 실현을 하고 안정적인 차트와 종목인 종목들로 새롭게, 어, 돈이 들어올 수 있다. 새롭게 돈이 들어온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저희가 살펴봐야 될 섹터들과 종목들은 상대적으로 기업 가치 평가가 좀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들, 그리고 현재 지금 시장에서 중심 테마군에 속해 있는 종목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추가적인 개별 이벤트가 있는 종목들, 자, 그런 종목들을 관심권에 두셔서 조금씩 조금씩 매집을 해나가는 게 현재로서는 조금, 어, 현명한 투자 방법이지 않을까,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따라서 지금 이 넥슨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전일 고가 만 칠천이백 원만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계속적으로 홀딩을 해봐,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종가가 만 팔천 원 위에서 마감이 된다. 자, 마찬가지로 홀딩 하셔도 됩니다. 자, 만 팔천 원 위에서 마감된다라는 거는 최근에 형성되어 있는 고가 위를 안착한다라는 거기 때문에 물량을 소화를 하고 그 소화한 물량이 앞으로 우상향을 그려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일단 이렇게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로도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 중입니다. 십 퍼센트 가까이.
자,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법한 가능성과 시나리오를 짤 수 있었던 이유, 이유는 시장의 수급과 트렌드를 실시간으로 읽고 거기에 맞춰서 대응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어, 저 수급헌터 저와 함께 시장의 수급 흐름을 같이 분석해서 한번 이겨나가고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 아래 배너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은 저와 함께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는 실시간 소통방으로 이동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한번 참고하셔서 어, 좋은 정보 받아보시고 조금 손쉽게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또 새로운 정보를 어, 한번 공부를 해서 정리를 해가지고 영상을 또 찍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